자, 카라감은 앙카라와 극카라가 있겠죠. 그 앙카라는 바이어스 방향으로 재단을 해주십니다. 바이어스 방향으로. 음, 조금 더 편안하게 잘 넘어가라고. 그 다음 극카라는 이게 바이어스 방향으로 해도 아무런 표시가 안 나는 거는 바이어스 방향으로 해주시고, 무늬가 표시가 난다. 어, 저는 이제 항아리 모양이 표시가 나겠죠. 그러면 식서로 잡아주십니다. 그럼 여기가 이제 푸서가 되겠죠. 예, 그럼 푸서는 조금 늘었다 줄었다 할 수 있으니까. 자, 그럼 왜 그렇게 하느냐. 자, 요게 극카라입니다. 요렇게 모아지겠죠. 중간으로. 그렇게 했을 때 방향을 맞춰놔야 여기 있는 무늬와 여기 있는 무늬가 같은 방향으로 잡힙니다. 자, 이해되시죠? 그러면 만약에 내가 잘못해서 두 개 다 바이어스로 했다. 근데 얘가 이렇게 무늬가 있는 거다 해서 이렇게 살펴보시면 카라의 나중에 이렇게 달았을 때 이렇게죠. 달았을 때 여기 있는 무늬의 방향이 하나는 내려오고 하나는 옆으로 눕고 해서 달라집니다. 그래서 앙카라는 바이어스로 해서 뭐 아무 때나 쓰셔도 되고, 극카라는 상관없으면 바이어스, 상관있으면 식서로 해주십니다. 뭐 만약에 앙카라도 그럼 식서하면 안 돼? 되십니다. 아무 상관없습니다. 근데 이제 안쪽에서 요렇게 모아줄 때 조금 더 잘 모아지라고 바이어스로 한 겁니다. 주로 오픈을 해서 많이 입겠다 하시면 얘도 그 방향을 맞춰 주시면 더 좋겠죠. 자, 그리고 아, 막 방향이고 뭐고 귀찮다 그러시면 누빔을 떼시면 됩니다. 무늬를 없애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 식서 방향이 극카라다. 상관없으면 둘 다 바이어스를 한다. 외곽선을 먼저 일 센티미터로 잡아주시고 얘를 이렇게 뒤집어야겠죠. 뒤집어서 상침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요런데 곡선이 어 하니까 가위밥을 내야겠죠. 가위밥 내는데 여기가 두껍습니다. 그래서 안카라를 자르십니다. 앙카라의 시접을 얕게 치십니다. 상침할 거니까 좀 많이 치셔도 됩니다. 극카라는 두십니다. 왜? 두 개 다 자르면 어, 외곽으로 해서 단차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하나의 카라 시접만 자르십니다. 그리고 곡선 안으로 모여지는 곡선이니까 V컷 내지는 짧게 짧게 자르시고, 근데 여기는 여기와 여기에 시접을 남겨 놓으니까 너무 짧게 자르면 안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는 손만 치내겠습니다. 요 시접은 두고 손만 쳤습니다. 나중에 혹시 갈라질까봐 몸판하고 연결할 때 자, 중간중간 가위밥을 주십니다. 그리고 여기는 손만 잘라내겠습니다. 뒤집어 한번 다려 주시면 더 좋습니다. 고 한번 다려 주시면 더 좋고요. 겉카라 쪽에서 일정한 노루발 한 발 간격으로 해서 상침을 놓아 주십니다.
자, 이때 목선이 늘어나지 않게끔 살짝 밀어 넣듯이 해주십니다. 두께가 있기 때문에. 자, 뭐 그 카라로 넘겨라 앙카라로 넘겨라 크게 중요 안 합니다. 그냥 같이 쭉 보기 싫지 않게끔만 바란스 맞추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됩니다. 그 다음 시침으로 시침으로 여기를 살짝만 접겠습니다. 왜 접느냐? 그, 그 카라 쪽으로 넘어오지 말라고 접는 거죠. 자, 요러면 살짝 이렇게 모여지는 듯한 느낌의 스탠드 카라가 되죠. 이 스탠드 카라가 지금 조금 두꺼워요. 어, 높이가 있어요. 어, 겨울이니까 아무래도 조금 두꺼워서 목을 보호해 주라고 하는 건데, 저처럼 목이 짧은 사람은 실제로는 이렇게 할 필요가 없죠. 음, 목이 짧은 사람은 조금 쳐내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요 외곽선 잡을 때 요만큼 낮게 해주시면 되겠죠. 근데 이제 너무 또 낮아도 좀 없어 보일까봐 살짝 올렸습니다. 높게 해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여지게 해줬습니다. 자, 그러면 소매와 카라는 되었습니다.